네, 전격 인터뷰 민주당 최고위원 후보시죠. 강득구 의원 전화로 연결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강득구입니다. 예.
네, 한창 최고위원 선거운동 때문에 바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공천헌금 의혹 파문으로 당 안팎이 시끄러운데요. 지금 선거운동을 하시면서 현장 여론 접해보시면 어떻습니까?
음, 어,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 어, 당에 대해서 실망, 실망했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요.
예.
그리고 또 따갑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 이런 여론 무겁게 받아들이고요.
네.
민주당 국회의원 한 사람으로서 아, 대단히 아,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선거운동 와중에 이제 들으신 여론이라 그 어느 때보다 무게감이 또 클 거로 생각이 되는데 지금 김병기 전 원내대표가 어제 유튜브 방송에 출연을 해서 제명을 당하더라도 내 손으로는 탈당하지 않겠다 이렇게 강력하게 입장을 내놨습니다. 이 발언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음, 예, 한 분은 탈당을 하고 그리고 또 김병기 의원은 당직을 사퇴했잖아요.
네.
어, 근데 제명을 당하더라도 어, 당을 지키겠다 이 말은 어, 좀 더 봐야 되겠지만 현재는 경찰에서 수사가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당 윤리감찰단에서 조사가 진행 중이잖아요.
네.
어, 이 결과를 봐야 되겠지만 이 부분은 어, 제가 좀 결자해지라는 큰 틀에서 어, 결과가 나오는 대로 어, 그 저는 뭐 어, 입장 정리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기본적으로 당은 어, 조사 결과가 나오면 그 조사 결과가 나온 대로 원칙대로 처리하겠다라는 게 지도부의 입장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일단 결과가 나온 다음에 어, 최종적으로 당사자들의 입장 뭐 이런 부분들을 한번 지켜봐 달라는 것이 제 생각이고요. 결자 해지 차원에서 고민들 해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자, 선거운동 와중에 의원님께서 에스엔에스에 이런 글을 올리신 게 좀 주목이 됐습니다. 그 공천헌금 의혹과 관련해서 김현, 김현지 부속실장 관련해서요. 김현지, 그러니까 당시에는 보좌관인데 제보 투서를 당의 절차에 따라 전달했을 뿐이고 김 보좌관이 의원실, 당시에는 의원실 보좌관이었는데 이를 당 대표실 보좌관으로 묘사하는 건 사실관계 왜곡이다. 이렇게 지금 에스엔에스에서 이제 말씀을 하셨거든요. 의원님께서 직접 이른바 뭐 투서 은폐 의혹이라고 할까요? 이 의혹에 대해서 반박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아, 제가 그 당시 제가 이재명 대표 때 수석사무부총장이었습니다.
아, 그 수석사무부총장은 아, 당 대표와 공식회의를 일주일에 삼, 사일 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근데 당 대표와 관련된 부분은 당 대표실과 얘기하지 하죠. 그렇기 때문에 당 대표실의 역할과 의원실의 역할은 어, 분명히 다르다라는 것을 어, 제가 어, 경험 속에서 그리고 또 업무 분장 속에서 그렇게 돼 있다라는 것을 어, 우리 어, 당원들과 어, 그리고 이 건과 관련돼서 어, 관심 있는 분들한테 어, 팩트는 분명히 좀 알려야 되겠다라는 입장에서 그렇게 페북에 글을 쓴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지금 그렇다면 뭐 당 대표실에 전달했다는 이런 내용의 그런 어, 지적에 대해서는 좀 정치 공세 측면이다라고 보시는 건가요?
아니, 당 대표실에 전달했을 수도 있겠죠. 그 부분에 대한 팩트를 제가 확인할 수는 없지만 당 대표실 소속 어, 김현지 보좌관이 아니었고요.
네.
어, 김민, 이재명 의원실 소속 보좌관이었기 때문에 당 대표실의 업무와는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공천헌금 의혹 논란 한복판에 있는 김경 서울시의원이 지금 출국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경찰이 출국 금지 조치를 하지 않은 상황이었던 건데 이번 사안 어떻게 보십니까?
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어, 제가 내용을 알 수는 없지만 어쨌거나 좀 더 이런 부분들이 유효한 어, 국민들의 관심도 크고 그렇다면 어, 경찰에서 출국 금지를 했어야 됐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자, 지금 이제 최고위원 선거 한창 운동 중이신데 어제 이 차 합동 토론회가 있었는데요. 이 자리에서 의원님께서 당 운영 방향 그리고 당청 관계를 놓고 많은 이야기를 하셨더라고요. 좀 핵심적인 내용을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집권 여당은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역할이 대통령이 국정 운영을 잘할 수 있도록 제대로 뒷받침해야 된다. 이게 첫 번째 원칙이고요. 두 번째는 당이 민생과 민심을 잘 챙겨야 된다. 그리고 그것과, 그것과 관련된 여러 가지 현안들을 우리 대통령실과 공유하고 그리고 정부와 공유해서 국정이 전반적으로 잘 돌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런 입장에서 당정청이 원팀이 돼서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만들어 가야 된다. 뭐 이런 입장 하나였고요. 이번 지방선거가 이재명 정부가 들어선 이후에 첫 전국 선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방선거에서 반드시 압승을 해서 이재명 정부의 개혁과 큰 틀의 국정 과제들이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이번에 어, 지방선거 제대로 준비해야 된다. 뭐 이런 입장에 대한 의견을 어, 제가 피력했습니다.
네. 지금 세 가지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는데 선거운동을 하시면서요. 지금 선거 판세 어떻게 돌아가고 있다 보십니까? 당선 가능성 확실히 높아지고 있습니까?
강득구의 당선 가능성이요.
네.
어, 저는 음, 맨 처음에 시작을 제가 약간 좀 늦게 했죠. 어, 근데 어, 시간이 이제 한 오 일 정도 남은 상황에서 보면 흐름들이 아, 당정청을 하나로 조율하고 균형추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은 그래도 강득구구나. 그리고 아, 지금 지방선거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운영을 제대로 뒷받침할 수 있는 최고위원은 그래도 강득구구나. 아, 이재명 대통령과의 관계, 김민석 총리와의 관계, 그리고 당에서 이십오 년 정도 있으면서 큰 틀의 정무적 판단, 그리고 아, 당의 가치와 비전을 제대로 만들 수 있는 강득구, 뭐 이런 흐름들 속에서 어, 당선권으로 진입은 이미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후보님께서 본인을 이재명 국정 철학을 가장 잘 이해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자, 그런 관점에서 그동안에 지금 당 지도부의 그 저, 어, 운영을 봤을 때 대통령 기조를 제대로 뒷받침하지 못하고 있었다라고 좀 얘기할 수 있는 지점이 있다면 어디라고 보십니까?
음, 저는 어, 정청래 당 대표 중심으로 어, 당 지도부가 이재명 대통령의 큰 틀의 국정 방향, 그리고 또 어, 국정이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 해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리고 어, 나름 성과를 바, 에, 거뒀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부터 일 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당, 아, 당장 지방선거 준비해야 되고요. 그리고 어, 큰 틀의 개혁, 개혁 과제를 어, 잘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당과 어, 청이 더 단단하게, 더 한치 간극도 없이 어, 서로 어, 공유하고 방향을 어, 함께 나눠 가져야 된다. 그런 입장에서 강득구의 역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더 잘 단단하게 당과 청이 어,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강득구가 해야 된다. 기본적으로 정청래 대표께서 어, 비교적 당과 청의 관계 속에서 어, 당 대표로서 역할을 잘해오셨다라는 게 제 기본적인 입장입니다.
네. 자, 그런데 이제 언론 보도를 보니까요. 그 유동철 부산 수영구 지역위원장이 최고위원 후보에서 사퇴하기로 가닥을 잡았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혹시 이 보도 접하셨을까요?
예, 어저께 기사 속보 나온 거 봤습니다.
네네. 지금 사실 이제 언론에서는 뭐 그 다섯 분의 지금 최고위원 후보자들을 뭐 이른바 친명 친청 구도로 삼 대 이 이 정도로 이렇게 좀 분석을 하고 있는데 유 위원장님이 만약에 후보 사퇴로 하게 되면 왜 그런 건지, 어, 혹시 또 후보 사퇴를 사실상 결심을 하신 걸로 혹시 어, 이야기를 들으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어떻습니까?
음, 실제로 어, 유동철 위원장님이랑 한번 얘기를 나눠볼 기회가 있을지 모르지만 어, 그분 입장에서는 어, 원외위원장에 대한 나름대로 좀 아픔을 대변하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좀 전략 지역에 대한 고민을 우리 당원들에게 알리고 싶었을 겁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현역 의원이 아니고 원외위원장이다 보니까 인지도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서 한계가 나름대로 좀 한계를 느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본인의 표가 사표가 되지 말아야 된다. 뭐 이런 이런 생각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지금 사실 사퇴를 하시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어, 의원님께서 파악하고 계시는 거는 없으신 건가요?
어저께 전화를 한번 드려봤는데 전화를 꺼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통화는 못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의원님께서 지금 그 지방선거 전략으로 얘기하신 것 중에 경선 선거 공영제 도입 주장하셨는데 이게 어떤 내용인지 궁금합니다.
네, 이런 겁니다. 일단 어, 선거 기탁금 관련해서 좀 부담스럽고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근데 그 기탁금으로 인해서 선거에 참여하고 싶지 참여를 못하는 분들, 이런 분들에 대한 좀 배려와 고민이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고요. 기본적으로 저는 큰 틀에서 선거 공영제 방향으로 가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것, 이것에 대한, 대한 전제가 있습니다. 첫째는 당원들이 낸 당비가 아닌 국고보조금으로 단계적으로 경선 공영제를 해야 된다. 이런 거고요. 두 번째로는 지지율 이런 부분들이 일정 정도 이상 되는 분들을 대상으로 해야 된다. 그리고 당에서 전략 지역으로 정하면 해당 지역에 그 경선을 준비했던 분들이 심사비라든지 기탁금 이런 거를 예전에는 일체 못 받았는데 이런 거를 당연히 반환해야 된다. 이런 몇 가지를 고민하, 고민하면서 제가 경선 과정에서 공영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된다.
음.
이런 제안을 했던 것입니다.
네. 아, 상당히 지금 그 여러 상황들과 맞물렸을 때 많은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의원님, 그 지금 최고위원 선거와 함께 원내대표 선거도 이제 진행이 되지 않습니까? 같은 날 이제 결과가 나올 걸로 지금 예정이 돼 있는데요. 자, 원내대표 최고위원 선거를 다 아울러서 새 지도부가 꾸려지면 지금 앞서 한 세 가지로 그 지금 출사표에 준, 에 해당하는 그런 말씀 해주셨는데 십이, 십일 일 날 결론이 나오면 지금 당 운영의 방향 가장 먼저 어디에다 무게를 두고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어, 저는 이번에 원내 지도부도 어, 한, 한 뭐 오 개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오, 육 개월 정도. 어, 그렇기 때문에 아, 원내 지도부 입장에서 가장 해야 될 첫 번째는 아, 지방선거 준비하는 거다. 세 번째는 어, 원내대표로서 의회의 방향성을 잘 잡아서 이재명 정부가 국정 운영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는 것. 그리고 여러 가지 현안, 현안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현안 관리를 잘 하는 그런 뭐 원내 지도부, 요게 한시적이라는 전제하에서 새로 지도부가 구성되면 그런 입장에서 나름대로 주어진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그 당내 관련해서 한 가지 더 여쭙자면요. 그 정청래 대표가 추진을 했던 일 인 일 표제, 이게 지금 지방선거가 이제 오 개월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요. 지방선거 전에 다시 한번 표결에 붙여질 가능성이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어, 저는 어, 이번 어, 우리 최고위 그리고 원내대표 어, 선거 끝난 다음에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공식적으로 어,
네.
절차를 거쳐서 어, 행정할 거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은 어, 바로 해야 된다. 어, 이게 대체적인 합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자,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 이재훈 후보자를 둘러싼 의혹이 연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뭐 일일 일 의혹이다 이런 말까지 이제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계속되는 이 의혹들, 의혹 폭로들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어, 저는 음, 최종적으로는 본인이 청문회 때 다 인사 검증을 통해서 소명을 하고 어, 그리고 그걸 통해서 마지막 판단은 국민들이 하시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아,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좀 더, 어, 좀 더, 어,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쨌거나 특히 갑질 관련된 부분은 어, 저는 당연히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죠. 근데 국민의힘일 때는 왜 이런 부분이 묻혀 있었는지, 이재명 정부에서 장관 지명자가 되니까 이런 일이 드러나는 것인지, 뭐 그런 약간의 좀 답답함도 있었습니다.
네. 음. 네.
국민의힘 소속일 때는 진짜 장동혁 대표 포함해서 국민의힘 의원들이 몰랐는지 이런 것까지 포함해서 저는 청문회에서 충분히 나름 뭐 여야 의원들이 묻고 싶은 말 다 묻고, 그리고 이혜훈 장관 지명자가 소명하고 검증하고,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마지막 판단은 국민들이 판단하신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의혹이 많이 나와서 그런 걸까요? 야당에서는 지금 청문회를 이틀간 하자 이런 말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청문회를 이틀간 하자 뭐 이렇게 그렇게 뭐 말할 수도 있지만 어쨌거나 이 청문회 일정에 대해서는 여야 합의 사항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여야 합의가 된다 그러면 그렇게 할 수도 있고요. 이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야가 합의가 전제돼야 되니까.
네. 자, 상대당 얘기에 대한 질문을 좀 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윤리위원회를 새롭게 꾸리고 한동훈 전 대표 징계 채비를 마쳤습니다. 같은 날 김도읍 의원이 정책위 의장직을 돌연 사퇴했는데요. 자, 이거 이 상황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음, 뭐 타당 얘기를 제가 얘기하는 게 바람직한지 모르겠지만, 음, 김도읍 의원이 정책위장직을 사퇴했다라는 거는 어, 장동혁 체제 갖고는 뭐 안 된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지금 한동훈 전 대표 관련된 윤리권 관련해서는 어쨌거나 좀 음, 정리 대상으로 생각하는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 부분은 아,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국힘 내부의 일이기 때문에 이 정도 선에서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의원님께서 대구를 찾아서 육삼 지방선거와 관련해서요. 대구와 경북에서 민주당 소속 당선인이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보수 텃밭 있지 않습니까? 이 보수 텃밭에서 민주당이 승리할 수 있는 뭐 구체적인 묘책을 갖고 계십니까?
음, 대구 경북이 보수 텃밭이라는 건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여론조사에서 대구시장 지지율 일 위 누가 나왔는지 아세요?
누가 나왔습니까?
김부겸 전 총리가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대구 경북 지역에서 대통령 국정 지지율 조사도 상당히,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제가 보기에는 인물 구도로 가면, 그리고 또 이재명 대, 이재명 대통령의 큰 틀의 국정 흐름들 속에서 잘 하고 제대로 하고 그러면 일방적으로 패배하지만은 않을 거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호남에서 당시 새누리당이었을 겁니다. 그때 이정현 후보가 당선된 적이 있습니다. 이게 그런 의미에서 대구 경북도 서서히 변하고 있고, 그리고 어, 당에 대한 인식 이런 부분도 변화하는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게 제 나름 생각이고요.
네. 네.
이게 뭐 금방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어쨌거나 좀 민주당이나 또 국힘 쪽이나 양심 있는 분들은 어느, 어느 특정 정당이 그 모든 걸 독식하고 있는 구조는 바람직하지 않다. 뭐 이런 부분에서 저는 대구 경북도 이제 변하기 시작할 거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대구 경북의 경북도지사, 대구시장 각각 어떤 인물이 적합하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 부분은 마지막 선택은 당원들한테 있는 거고요.
네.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대통령이 지금 중국을 국빈 방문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제 이제 한중 정상회담을 했고요. 구십 분 동안이나 진행이 됐는데 어, 선거운동으로 바쁘셨겠지만 어제 한중 정상회담 내용을 보시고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그 팔 년 만에 국빈 자격으로 대한민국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한 겁니다. 아, 이것만으로도 의미가 있고요.
네.
그리고 한중 관계가 전면 복원, 복원한 원년이다. 이렇게 양국 정상이 선언했다라는 건 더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늘 얘기한 가치보다 실용적 입장에서 외교를 하게, 외교를 하겠다라는 하나의 메시지라는 점에서 저는 이것은 의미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한중 간에 사실 외교, 안보, 그 경제, 문화 뭐 여러 가지 의제가 있는데요. 국민들이 가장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이제 한한령 해제, 이른바 한한령 해제라는 부분이 있고 또 경제협력 부분이 있는데 이번에 그 양국 정상회담 결과물을 통해서 좀 의미 있는 어떤 돌파구가 마련될 걸로 기대해도 될 거라고 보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 대통령이 가실 때 경제사절단도 같이 갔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중국이나 대한민국은 양국의 경제라는 측면에서 서로 무역 통해서 윈윈한 대표적인 사례이기 때문에 아, 저는 아, 이제잔 아, 서로 양국 간의 관계가 복원됐다라는 것은 경제도 복원됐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아, 저는 나름 충분한 희망이 있고요. 그리고 어, 경제라는 입장에서도 이제 새로운 전환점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자, 국제정세 관련해서 또 질문을 한 가지 드리고 싶습니다. 그 베네수엘라의 마두로 대통령 축출을 한 것을 두고 지금 어, 국내에서도 많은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데 각 정당마다 또 입장들이 다릅니다. 진보 정당을 중심으로 해서는 미국을 비난하는 목소리가 나오고요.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는 마두로 대통령에게 적용된 논리가 김정은 위원장에게도 적용될 수 있다. 이런 발언도 했는데 의원님께서는 지금 사태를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음, 이 부분은 좀 더 어, 어, 내면까지 어, 고민하면서 입장을 정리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어쨌거나 분명한 건 현직 대통령을 미국이 그렇게
네.
한 것에 대해서는 뭐 제 입장에서는 크게 공감이 안 갑니다.
아, 공감이 가지 않는다는 말씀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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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 그러나 뭐, 하여간 그, 어, 그 내부의 어떤 사항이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현재까지는 어, 잘 확인을 하지 못한 상태라는 전제하에서 말씀드립니다.
네. 자, 지금 방중 기간이 이제 끝나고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들어오면은 또 국내 정치 현안들이 이제 또 돌아갈 예정인데 지금 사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어제 같은 경우에 이 차 종합특검법하고 통일교 특검법 관련한 협상인데 지금 일단 어, 잠시 유보된 그런 상황이에요. 이 차 종합특검법 같은 경우에는 정청래 대표가 새해 일 호 법안으로 관철시키겠다고 또 공언을 하기도 했는데 이 이 차 종합특검법과 관련된 그, 어, 국회 통과가 언제쯤 가능할 거로 보시는지 전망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민주당은 어, 한다라는 입장이고요.
네.
그리고 국민 여론도 그렇고요. 어, 뭐 저도 그렇기 때문에 어, 빠른 시일 내에 아, 최종적으로 입장 정리해서 아, 당론으로 정하고요. 그리고 어,
네.
통과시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지금 윤, 윤 전 대통령에 대한 지금 재판들이 이제 결, 선고들이 이제 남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지방선거를 앞두고 내란 청산, 그다음 민생 경제, 이제 양쪽 두 가지 의제를 갖고 어 이제 양 당 간의 정치권에서 많은 이제 공방이 오갈 텐데요. 지금 의원님께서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서는 이 내란 청산과 민생 경제라는 이 두 가지 화두를 어느 정도 비율로 어떻게 해서 지방선거에서 담론으로 끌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내란 청산과 민생이 분리된 개념이 아니고요.
네.
아, 이거는 같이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아, 내란 상황이 얼마나 경제를 힘들게 하고요. 민생을 힘들게 했습니까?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내란이 청산되면 민주주의가 회복되는 거고요. 일상이 회복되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일상이 회복되면 그만큼 어, 소비 지수도 높아지는 거고요. 경제도 활성화되는 거기 때문에 아, 내란과 아, 이 아, 민생은 청산, 민생 이거는 뭐 큰 틀에서 비례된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 내란 청산과 아, 민생이 서로 뭐 몇 대 몇 이렇게 에, 아, 논의하는 것은 맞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하루빨리 내란 청산이 돼야지 민생이 빨리 회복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강득구 의원과 말씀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